이게 맞냐 지금 협곡이? 응. 재밌는 게임을 하고 싶은데 치고 받고 하고. 내가 뭐 프로 할 것도 아니고 점수가 어떠었어, 어뭐서 먹어, 여동호 받 먹어요 이거. 정글은 저 튜브? 정글은 누가 뭐래도 저 튜브죠. 위크! 어, 자치기. 뭐야? 이 카르마. 씨발 탑모르거나야 탑이 모르거나면은 킨드 같은 거해 주는 게 좋겠지? 킨드가 겠다 뭐야? 아니 왜한판 캐낸을 하는 거예요 아저씨 모르가나면 안 됐어? 아, 이럴 거면 내가 에피했지. 뭘가 하라고 그냥 레넥톤 힘도거 쓰는데. 아이 족같은 게 해야 돼? 아니 왜 아니 왜 모르가나 아니 왜첫판 캐낸을 쳐하는 거야? 카르마 원치인 베너스는 뭘가라도 쳐하던 거야. 아니 베을쳐당 했으면 그러면 나 나오질 말던가 협곡을 뭐 하는 거야? 그냥 다 찌를 해. 베을 당했으면. 아, 왜 이렇게 빨리 해, 이 병신 같은 년아. 아니, 내 위치 기다리라고백길까지고데왜 이렇게 빨리 해? No, yeah. 왜 이렇게 게임을 막 해? 아니, 이거. 아 이게 맞아. 아, 근데 여기 솔랭 수준 배들 수준이 너무 낮다. 레오나야 이런 거 빨리 와야 돼 세트 있잖아. 어? 아 레오나야 이런 거 빨리 와서 이거 견제할 생각해야지 진짜. 어, 움직임이 씨. 답답해 미쳐버리겠네. 이걸 또 죽어줘? 설마 이건 아니지? 아지이당했습니다 이거는 닌탑 가야겠다. 너무 녹을 수 있는 여지가 너무 크다. 아, 근데 키하나큰 게, 키하나 크면 줄때는데. 키하나 키우면 안되는데. 아나 타이밍 좀못 맞췄다. 다 되었습니다. 어, 근데 진짜 뭐 하는 새끼들이야 이거? 아, 어떻게 이렇게 못해? 뭐야? 이거 해봐. 레오나가 닦겠는데 레나타 할 거야? 1피가 와꾸를 우리 올린 걸 봐봐. 누구야, 이 개고수는? 라벨? 잘하겠지? 카서스왜 내가 너희들한테 조합을 맞춰야 되지? 니들은 원챔이면서? 내가 왜 니네한테 캐릭각을 맞춰야 돼? 카서스넌 뭔데, 너 갱플랭크 밖에 못하잖아. 왜넌 원챔이면서 씨발 내 캐릭각은 왜너내 조합에 맞춰야 돼. 니들 승리를 위해서 무슨 뭐 했는데, 니들이. 너도 하고 싶은 거할 거야. 존나 어이없네. 광운대학교 프로그램님. 도대체 레나턴데 왜쌈미라를 하세요? 너 하고싶으면 한거지 다 그래 지옥가자 개새끼들아 그냥 레나타 3이라 시너지 1등이야 멍청아 레나타 삼미라 좋아? 아 확인 쎄리요 음. 욕한거 취소요 죄송합니다 오제김영이다이 어, 사람 유치한 카즉스 뭐야 왜 이렇게 무섭냐 리쉬 해주면 안되냐 이거? 라인 이득보지 말고 제발 그냥 정글 시팅해서 버스 탈 생각하세요 사이드 다스에 가면 게임 어, 져요 어, 이 양반아 유시한나비야 맡겨요 조합을 봐야지 아이고 하우스 형님 어서오세요 2판 승리시스 잠정개요 확인 수정하겠습니다 점수 올리고 싶은 욕구가 생겨났다 뭐야 이거 아 근데 바텀 일 니가 면 망하는데 나? 근데 김영이라니까 니가 고가네싶네 갑자기? 니가 니는 니가 니가 이가 니가 니가 책임명 라인이라 이짓했다. 바텀아 진짜 해 줘야 돼. 나 정말 이 포기하고 못다 책임감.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나이스. 탑이 해 줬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근데 이거 바텀한테 기도해야 되는데. 나 지금 만약에 바텀 진짜 말도 안 되게 죽죠. 저 쌈이라가? 나 그럼 어떤 욕이 나올지 지금 감히 상상도 안 돼요. 하고 싶지 않아. 제발. 나 착한 사람으로 만들어 줘. 제발. 죽을게. 카덱 쏜다. 바텀 제압 주면 어떻게? 내 모든 것을 건 바텀 다이브였다고. 남이한테 줬어. 나이스. 다시 계획이 있었구나. 팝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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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팝핑. 아! 아, 잡은 건데, 좀 아까운데? 안 아, 근데 이런 거좀못 살리네? 아, 근데 남이 이거 저거 제국 딸면은 좋아. 남이 쎄, 저거. 아, 뭐 하세요, 제드님. 아, 전령 풀데 없잖아, 이러면. 해보시면 싸울게요. 살려주세요. 아 근데 왜 치발 3이라 근데 캐리를 못하냐. 봤던 터졌는데아 근데 저렇게 원래 큰 놈이 캐리해야 돼. 솔랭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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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웠 싸웠잖아요. 살려주세요. 음. 와 존나 쓰레기 같은 게임이네 진짜. 덩글러가 세 명이네. 생백의 정이야? 아, <laughs> 치. <laughs> 이 판지면 오늘 롤안 할게요. 아, 네 진짜 솔랭 한판한 판이 원래 이렇게 힘들었나? 원래 이렇지 않았는데. 사수 시절에 밤마다 2 시간 하는 솔랭은 존나 재밌었지. 여튼 최고였어. 최고의 솔랭이었어. 그리고 대학교 다닐 때 수업 대출한 다음에 p c 방갈때 롤을 한두한득두판한거 존나 꿀잼이었지. 아, 네 그렇게 자퇴할 줄알 아... 그러니까 학교 안 다닐 줄 알았으면 다 대출할 걸. 수업 같은 전공도 가지 말고. 내한 번도 게임 진심 아닌 적 없어요. 나 게임 좋아해. 지금의 솔랭은 구조가 말이 안 돼. 파는 게 손해야 지금. 여러분들은 근데 솔랭 그 생배 계정이랑 관련 없지 않아요? 거기 티어 거기도 뭐 생배 이런 거 있어? 북한데양학당해요 그럼 재미없지. 양학도가 하는 놈만 재밌지. 그 당하는 놈은 세상에서 제일 좋겠지. 대리도 많아요. 낫듀도 있고. 근데 진짜 현지인 딱열명 만났을 때가 제일 재밌는데 그죠, 여러분들? 자기 칠령 만난 애들끼리. 귀엽다 <laughs> 기분 나쁘다고요? 아, 하... 어쩌라고 내 방송이야 일단, 일단 요즘은 버칼두가 너무 요즘은 풀캠보다 무조건 버칼두가 좋은 거 같아 미신만멋면 조금 무섭거든요? 오케이맞다헤헤헤이렇게 <laughs> 상쾌하고 해대이하고 뭐 있었나 보네 해신 이해해해! 올라프 이해해! 이해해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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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뭐해이 와우! 아니, 올라프 뭐야, 저거! 그 어, 졸라 쓴데? 와, 우리 팀 부럽다. 상체 잘 만나서. 어? 아, 아이 내가 욕해도 뱀? 실수겠지? 앞에너 <laughs> 저렇게 승전 물리는데 설마. 실수겠지. 일부러는 절대 아닐 거예요. 근데 협곡에 워낙 미친놈들이 많아갖지고 어? <laughs> 아니 이걸 왜 오는데 별페 조금 그렇게 쓰면 돼안돼 돼. 수영아 수영아 투페 연습하겠습니다 얘 리신 뭐야 나갔어? 아 근데 진짜 협곡 좋같다 저러고 나갔어 상대 정글 중국인 이거 이게 맞냐 지금 협곡이 아 이게 나 기분 1도 안좋음 이거 솔직히 나 점수 지금 뭐 중요한 것도 아니고 재밌는 게임을 하고 싶은데 치고 바꿔 하고 좀 정상적인 어? 상식적인 게임을 좀 하고 싶은데 내가 뭐 프로 할 것도 아니고 점수가 어따 써먹어요 어따 써뭐 이거 역도 뭐못 바꿔먹어요 이거 그냥 강주찬 얘그시찬이 동생 걘가? 주잔인가 얘는 아콘디 죽을 걸. 아, 아 신쩔어 나갔어. 진짜. 야, 이 개새끼야! 승리. 한타 존 나와요. 이게 뭔개존 같은 게임이냐. 아, 진짜 씨. 어쩌다가 협곡이 이딴 식으로 됐냐. 아, 씨발. 솔랭 좆같은 게 진짜. You and, me. and how careless we yeah. be. all day and all night we'd stay up it felt so right we were so young we were so dumb we would get drunk and then hook up we were okay we were all right staying up